장두식 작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또 오진영 작가가 쓴 학교도 학부모도 모두 괴물이 된 그 세상이라는 그런 칼럼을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중학교일 때 무슨 일인가로 선생님 심기를 건드렸다가 따귀를 한 10대쯤 맞은 적이 있다. 같은 반 아이가 너무 크게 웃었다는 이유로 출석부로 비어오는 날 먼지가 나도록 두들겨 맞는 걸 보면서 공포에 또 떤 적도 있다. 그나마 여학교라서 그 시절 남학생들이 학교에서 쥐업해 맞은 사연에 비하면 명함도 못 내밀 수준이었다. 집에 가서 선생님이 때렸다고 일러 바쳤다가는 집에서 더 혼나는 판이었다. 부모님이 학교로 와서 나를 위해서 싸워준다는 거는 아주 꿈도 꿔본 적이 없었다. 우리가 어릴 때는 다 그렇게 살았다. 맞습니다. 97년생인 내 아들이 초중학교에 다니던 12년 전만까지도 학교의 사정은 크게 다르지가 않았다. 아이는 교사를 어려워했고 더러 또 학교에서 맡기는 하는 것 같았다. 나는 학교가 조금은 나아졌겠지. 우리 때처럼 무지막지는 하진 않았겠지 라고 믿고 스포하며 학부모 시절을 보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선생들이 수업 시간에 자는 학생들을 깨울 수도 없고 수업 방해하는 아이를 교실 밖으로 내보낼 수도 없어진 건 아마 한 15년, 10년 안쪽으로 생긴 변화 같다. 교사들이 훈육을 할 수단을 제한하는 등 동안 학부모의 민원은 고삐가 풀려 지금은 비정상적인 교실이 되었다. 현재 젊은 학부모인 80년대생들은 나와 비슷한 학창시절을 보냈지만은 한편으론 소비자 권리가 급속도로 팽창할 때 성장한 그 세대다. 내 새끼는 나처럼 당하는 꼴을 보지 않겠다는 각오로 또 주문하신 커피가 나오셨습니다라는 서비스업 가잉 친절의 그 일상화가 섞인 결과 수업 시간에 떠들지 말라는 교사에게 아이의 말할 권리를 침해하는 것은 또 아동학대라고 항의하는 부모가 또 된 듯하다. 일본에서도 같은 현상이 있었다. 과도한 업무량에 더해진 학부모의 극성스러운 그 괴롭힘에서 시달리다가 우울증에 걸린 교사들의 자살 사건이 잇따라 발생, 사회 문제가 되었고 2007년 10대 10대 어로 monster parent가 올랐다. 당시 일본 사회에 대한 위클리 조선 2007년 기사, 거기에서는 교사 잡는 학부모 monster parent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었다. 최근 발생한 서희 초교 교사 자살 분석이라고 내놓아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다. 그 monster parent가 출현할 수 있었던 거는 그 배경 중 하나로 학부모의 소비자 의식을 꼽기도 한다. 학부모들이 학교 교육을 하나의 서비스 그 상품으로 인식한다는 그 이야기다. 버블 경제가 뭐 붕괴되고 승자와 패자의 구분이 뚜렷해지자 패배자들의 그 불만이나 분노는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고 있는 그 공공기관, 또 공무원들을 또 향했다. 특히 직접 대면하기 쉬운 교사가 이들의 집중적인 표적이 또 되었다. 학교에 대한 불신과 한치의 손해도 볼 수 없다는 왜곡된 권리의식으로 무장한 그 학부모들의 그 불합리한 민원이 도를 넘었고 교사들의 그 비명은 학교 담장을 넘었다. 몸집이 큰 남학생들이 휘두르는 폭력을 물리적으로 감당하기 힘든 여자 교사들은 신체적 위험마저 받는 그 교실이 되었다. 학교가 더 이상 생지옥이 되기 전에 현실적인 대책을 세워야 한다. 30년 경력 교사이며 학교라는 괴물 또 직업으로서의 교사 등 대한민국 학교 현장에 대한 책 저자인 권재원 교사는 첫 번째로 학부모 민원 상담과 학생 징계 업무를 담임 교사가 아니라 교장이 맡는다. 아주 좋은 얘기입니다. 둘째, 학교 폭력법과 아동학대법을 개정해서 무분별한 신고를 막는다. 셋째, 문제 학생에 대한 특별 교육을 강제할 수 있게 한다는 세 가지 그 대책을 제안한다. 권 교사는 이 세 가지 정도는 올해 한해 당장 할 수 있는 일이며 이 세 가지도 하기 전에 나오는 다른 이야기들은 정치적인 저의가 있는 노이즈라고 말한다. 이런 그 학교 생활에 이 정치가 끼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학생 인권 조례를 정비하는 그 개정하는 것도 좋고, 예, 진보 교육감들의 책임을 따져보는 것도 필요하겠다. 하지만 예, 그보다 앞서 더 이상의 비극을 막기 위해서는 당장 할 수 있는 일들을 예, 우리들은 찾아서 그 실행하자고 하는 이런 그 좋은 예, 칼럼을 예, 감상했습니다. 우리 그 선생님들의 그 이치는 땅에 떨어지고 극성스러운 그 학부모들의 그 민원에 그 폭주에 우리 선생님들은 밤에 잠을 못 잡니다. 그 심지어 자는 아이를 깨웠다고 그 학생이 선생을 두들겨 패지를 않나, 뭐 수업 중에도 아이들이 학생들이 선생님을 구타를 하거나 그런 행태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대한민국이 말세로 가는 길이 아닌가. 이거를 빨리 고치지 않으면은 안 됩니다.